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고수를 찾아서 이제 주식 소개하는 시간이죠. 고수분. 제가 이제 우연히 유튜브를 보다가 전에는 전혀 몰랐는데 우연히 알고리즘에 의해서 좀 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소개를 좀 할까 하고요. 황족의 주식 방송이라고 검색하면 이렇게 황족이라는 유튜버 분이 계시고요. 여기 보면 구독자는 현재 6만 6천 3만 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개에도 나왔었는데 이제 지난경제티비에서 시드머니 20만 원에서 억대 만드는 매매 기법 딱 세 가지만 하세요. 요 내용이 있는데 요거 한번 보시면 좀 많은 좀 유익한 내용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그리고 도서를 또 출간한 것 같습니다. 네, 오르는 주식을 사들이는 차트 매매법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주식에 여러 가지로 좀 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한번 이렇게 오셔가지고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들어가서 여기 소개 영상을 보면은 여기 클릭을 하면 이제 간단하게 소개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좀 자세히 제가 언급은 안 하겠습니다. 이제 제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오셔가지고 주식에 좀 견문을 넓히는 그런 좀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여기 보면은 쭉 관심 종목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업데이트 되고 있고요. 최근에도 계속해서 좀 활동을 해서 업로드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시황 공부도 공유도 하시고 관심 종목도 한번 같이 살펴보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고수를 찾아서 주식 고수를 찾아서 방송은 여기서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꼬마개미였습니다.